3도가 떠올랐으면 예, 옛날 사람. <laughs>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 C면 최소 20대. 본인에게 가장 친근한 걸 떠올리는 것이 정상입니다.
크게 느껴졌을까요? 하나, 둘, 셋. 맞습니다. 사람이 훨씬 더 나를 힘들게 한다. 이런 이야기들이 많아요. 이런 기사도 있더라고요. 헤드라인 한번 볼까요? 한 일이 별로 없어서 가로챌 게 없대요. 뿐이야. 뭐 이런 게 인정의 말이잖아요. 그런 말을 좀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필요합니다. 마음이 통하는 언어의 온도를 높이는 데는 방법이 있어요. 어떻게 하면 언어의 온도가 높아질까요, 여러분? 점수를 많이 줬어요. <laughs> 역시 허공에다 하는 것보다 사람한테 하니까 잘하시네요. 좀 천천히 한번 봐보세요. 그만. 그래서 창의력 대장. 내 뒤에 있는 사람은 못 봤을 수도 있죠. 그럼 그 사람은 이상한 건가요? 그냥 다른 거죠.